자, 삼백사십일 번이요. 다항함수가 얘를 만족시킬 때 이 식의 값은 그렇다. 그러면 얘는 음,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사실 영분의 영꼴은 배우지 않았죠? 지금 아직은 안 배웠는데 어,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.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어떤 일의 값으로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어떻게든 돼서 분모가 영이 아닌 형태로 나오게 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보통 영분의 영꼴이라고 해서 음, 에프엑스가, 에프엑스가 어, x를 하나 갖고 있는 식이다. 에프엑스는 x, 지엑스의 형태를 띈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렇게 이해를 해서 어, f가 영일 때는 영이다. 이런 값을 하나 어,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limit x가 일로 어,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x 삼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. x가 일로 가면 얘가 영으로 간다는 소리잖아. 영으로 간다는 소리고. 그리고 얘도 영으로 간다는 소리죠. 그죠? 그래서 영으로 간다는 소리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영으로 간다는 소리는 어떻게 돼? 얘도 영분의 영꼴이라는 거예요. 그럼 얘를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치환을 하겠다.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치환할 수 있어. x가 일로 간다는 거는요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. x 마이너스 일이 영으로 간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. 이해돼요? 이 말이? x가 일로 가나 x 마이너스가 영으로 가나 같은 말이잖아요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을 하겠어요. t가 영으로 간다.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limit t가 영으로 간다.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지. 요 말을 요런 단계를 거쳐서. 그러면 어, x, 방금 여기에서 x 마이너스 일은 t라고 치환을 했었죠. 그럼 요 식에서도 x 마이너스를 t라고 치환을 한다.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? 얘는 어, x의 삼승 마이너스 일 얘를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야겠어요. 그럼 얘는 x, 여기서 x 마이너스 일은 t니까 x는 t 플러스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네, x는 t 플러스 일이다. 그럼 얘는 어, t 플러스 일의 삼승 마이너스 일, 그래서 t 플러스 일의 삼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식을 이렇게 변형시켜 주겠다라는 생각을 한다. 좀 어렵지? 그래서 얘는 좀 익숙하면 좀 괜찮아져요. 그럼 식을 좀 전개하면요. limit t는 영으로 갈 때 ft 얘는 전개하면 t의 삼 승 플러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삼 티 어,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 있어서 없어졌어요. 이런 식으로 된다 라고 할 수 있다. 그럼 우리가 여태까지 뭘 했지? 위의 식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수렴한다고 했죠. 일로서. 그러니까 여기서도 비슷한 식을 볼 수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게 x, x, x 다 똑같으니까 얘가 만약에 limit t, t, t 얘도 일이야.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문자 그냥 바꾼 거와 똑같아요. 그럼 얘를 어, 식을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밑에다 써볼게요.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limit t는 영으로 가고요. x분의 아니 미쳤나봐. 미안해. 헷갈리게. t분의 ft 이렇게 되고 곱하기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. 이해돼요? 얘를 x를 묶어서, 미안해. 자꾸 t를 x라고 하네. 선생님도 헷갈리나? 그래서 t를 묶어서 이렇게 얘만 따로 이렇게 쓴 거지. 그러면 얘는 극한값이 일이니까요. 일이고 식을 정리하면 t가 영으로 갈 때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다. 그럼 t가 영으로 가니까 얘 영, 영으로 가죠. 그래서 결국 극한값은 삼분의 일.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선생님이 그 어렸을 때 풀 때 이 극한값이 왜 그냥 영, 영이 아닌가 이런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처음부터 분모가 영으로 만들어지는 극한값은 그 극한값은 그냥 영이 아니야. 그러니까 분모가 영인 모든 식은 없어. 그래서 분모가 영이면 당연히 분자도 영이다. 이런 가정을 놓고 시작하는 거예요. 그렇게 놓고 푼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경험한 것 중에 이게 가장 근접한 이런 사례 중에 하나예요. 물론 이게 아닐 수도 있는 거야. 일단 이렇게 생각해서 풀면 에프 영은 영이다 라고 가정해 놓고 풀고, 그 다음에 식을 두 번째 복잡한 건 이게 치환하는 과정이다. x가 일로 가면 그냥 일을 넣으면 되지 않나? 그럼 영, 영 되니까 이렇게 고칠 수 없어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면 치환해서 이런 식으로 식을 변형을 시켜준다라는 거죠. 식을 변형시켜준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원하는 요런 이런 값을 대입해 줄 수 있는 단계로 간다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요 단계도 우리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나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에프티나 같은 식이야. 우리가 생각할 때 함수에서 이런 거 있었잖아요. 에프엑스는 뭐뭐 또는 에프티는 뭐뭐 이렇게 생각할 때 요 식이 예를 들어 이엑스 플러스 일은 y라는 식이 있을 때 요거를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할 수도 있고, 어, 만약에 이티 플러스 일이 y라고 했을 때 얘는 에프티라고 할 수 있지만 결국 얘는 변화량이 둘 다 똑같은 거잖아요. 식이. 어, 그런 것처럼 이렇게 쓸 수 있다. 네, 그래서 이런 단계를 한번 반복적으로 한번 풀어보세요. 네.